자, 인생게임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뭐 쭉 적을 거예요. 머릿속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야 돼가지고 하나씩 꼽아볼까? 바이오쇼크는 인피니티가 좋았고, 발더스게이트는 2, 젤다는 일단 야숨, 파판 7, 갓오브워는 라그나로크로 갈게요. 2018도 좋아하시는 분 있는데 전 라그나로크 좋아하고요. 라오어 1인지 2인지는 제가 비밀로 하겠습니다. 언차는 2가 좋더라. 바이오 하자드는 저는 8을 더 좋아합니다. 빌리지 1, 2, 3, 4 다 좋은데 전 빌리지가 제일 좋더라. 쭉쭉 가보죠. 슈퍼마리오는 그냥 월드 좋아합니다. 3D 월드 마디세이 아니고 월드 좋아하고요. 그리고 또 뭐 있을까? 스플래툰은 저는 3 좋아하고요. 언차 4도 좋아하는데 젤다 야숨도 야숨 왕눈 막 헷갈리고, 언차도 2랑 4가 막 헷갈려. 언차 2가 좋다가 4가 좋다가 2가 좋다가 4가 좋다가 이러는데 결국에는 2가 된 것 같아요 요즘에. 여러분 인생 게임도 좀 얘기해 보세요. 저도 좀 공감하게 숟가락 좀 얹게. 여러분들 인생 게임 없어요? 얘기 좀 해봐. 저 응원단, 응원단이 아니야. 저 리듬 히어로 좋아하고요. 저는 동숲은 T동숲 좋아합니다. T동숲이 더 재밌었어요, 모동숲보다. 드캐는 11이 좋더라. 죄송합니다. 4, 5, 6, 6 아니야. 6은 아니고 5, 11, 5, 11, 11로 갈게요. 헷갈린다. 리듬 천국 좋죠. 리듬 천국은 DS 때, 리듬 천국 DS. 여러분 이거 인생 게임 리스트예요. 아시죠? 인생이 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블리자드 게임들이요. 한 번에 갈게요. 스타는 1, 디아는 2, 워크는 3 이렇게 가면 되나? 야근병동 뭐 나쁘진 않은데 인생 게임까지는 아니고요. 삼국무쌍은 5를 좋아하긴 하는데 아니야. 인생 게임급은 아니야. 제가 이렇게 많이 뽑고 있지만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이거 지금 어마어마한 리스트예요. 이거 어디 가도 그냥 뭐 진짜 뭐 그냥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친구들이에요. 레데리 GTA는 레데리는 2가 좋고 <laughs> GTA는 전 3 좋아합니다. GTA 3. 정확히 말하면은 사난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GTA 3로 갈게요. 맥스페인 2 좋아합니다. 환상서유기 좋아하고요. 서풍의 광시곡 좋아합니다. 역전재판은 2, 역전검사도 역전재판 3랑 역전검사가 2 좋아하고요. 시리즈당 하나만 뽑고 있고, 용과 같이는 당연히 7 좋아하고요. 제로로 갈게요. 용과 같이는 용과 같이 제로. 조조전 좋아합니다 저는. 그리고 그냥 삼국지는 저는 5 좋아합니다. 그리고 소닉 2 좋아하고요. 록맨 X 좋아하고요. 악마성은 창월 좋아합니다. 월화보다 창월이 더 좋았어요. 매기솔 5 좋아하고요. <laughs> 데스스 2 좋아하고요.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페르소나 4 좋아합니다. 페르소나 4. 메타포 뭐 진여 신년생 다 합쳐서 저는 그냥 페르소나 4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프롬 게임 다크소울 3 들어갑니다. 프롬 다 합쳐서 뭐 엘든링, 블러드본, 세키로 싹 합쳐서 저는 다크소울 3 제일 좋아합니다. 피크민 4 좋아하죠. 너무 많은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전 킹 오브 00 좋아합니다. 98, 98보다 2000. 또 뭐 있어요? 또 루이지 맨션 3 좋아하죠. 3 좋았죠. 피구왕 통키 좋았죠.
인사이드 좋죠. 인사이드도 좋은데 저는 리틀 나이트메어 갑자기 생각나네. 리틀 나이트메어 2 좋았고요. 림보, 인사이드보다 림보를 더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포켓몬이요? 포켓몬은 골드지. 포켓몬은 골드고. 모자거리요? 햇 인 타임? 인생게임까지는 아니고 나름 까다롭지. 할로우 나이트 좋아하고요. 셀레스트 좋아해요. 셀레스트 좋아하고 또 뭐가 있을까? 너무 많죠? 제 인생이 이래요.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이 중에 최고요? 최고 젤다 야스부를 하지 뭐. 만만하잖아. 야, 이거 갑자기 생각나는데 메타크리틱 사이트를 가서 한번 보자. 메타크리틱 역대 게임 이런 거 써. 역대 최고의 게임 요게 가보면은 이제 좀 나오겠지. 아, 빼먹은 게 있었네. 밸브 게임 빼먹었네. 하프라이프 2, 포탈 2. 아, 얘네들 빼먹었네. 아, 매스 이펙트도 있구나. 매스 이펙트도 2 좋아합니다. 아, 엘더 스크롤. 역시 엘더 스크롤은 스카이림이죠. 스카이림 좋아하고 폴아웃은 뉴베가스 좋아합니다. 헤일로는 저 1 좋아합니다. 2도 좋은데 1 더 좋아해요. 메탈 슬러그? 메탈 슬러그는 X지. 아, 아캄시티 좋아요. 아캄시티 너무 좋다. 마카는 저는 저거 슈퍼 패미컴 좋아하고요. 진삼은 빼고 저는 젤다 무쌍 좋아합니다. 데메크는 저는 그 DMC라고 아세요? 데메크? 데메크 넘버링 말고 저 이거 좋아해요. 데메크 5도 좋긴 한데 그냥 DMC 붙던 거 이거 리부트 하려고 만들었던 거 있거든. 저 이거 재밌게 했어요. 닌자 가이덴은 제가 시리즈 못 해봤어요. 충격적이게. 귀무자도 제가 못 해봤어요. 그러니까 해봤는데 이렇게 막 여기에 올릴 정도로는 못 해봤어요. 엔딩을 못 봤어. 지금 여기 나오는 건 다 엔딩 본 게임들이에요. 엔딩 안 보고 인생 게임이라고 할 수 없죠. 다 엔딩 보고 다 진짜 할 만큼 한 게임들. 2회차 3회차씩 돌리는 거. 인생 게임에다가 건방지게 엔딩도 안 본 거 올릴 수 없잖아. 오해하지 마세요. 아, 위쳐3. 아, 야, 50개 됐다. 50개. 영웅서기 좋았죠. 영웅서기 좋았다. 저는 영웅서기도 좋았는데 마스터 오브 소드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나 너무 재밌게 했는데 이거, 이 마스터 오브 소드라는 게임이 피처폰 시절에 나왔던 거거든요. 진짜 재밌게 했거든. 또 뭐 있을까? 아! 미친. 크로노 트리거를 빼먹다니 미친놈. 데이즈곤 죄송합니다. 아, 갈스패닉 좋죠. 갈스패닉 좋아요. 메트로이드 시리즈는 제가 드레드 넣을게요. 둠은 이터널 좋아하고요. 내 인생 게임 어디까지 가나 보자. 아, 문명은 4 좋아합니다. 문명 4. 디오신 2. 발더스게이트 3랑 다르죠. 디오신 2 좋아하고요. 콜 오브 듀티요? 아, 죄송합니다. 콜 오브는 모던 워페어, 당연히 모던 워페어 좋아하고요. 아, 하데스 좋아해요. 하데스 재밌고. 페이퍼 마리오 천년의 문도 좋았는데 인생 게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와, 진짜 내노라는 엄청난 게임들 많다. 셀레스트 여기 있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나온 것 같은데 거의 다. 빼먹은 거 있나요? 빼먹은 거는 내가 안 해봤거나 엔딩을 못 봤거나. 동급생 죄송합니다. 동급생 저도 좋아는 하는데 뭐 지금 뭐 스텔라 블레이드, 디노 크라이시스, 페르세트 이브도 다 좋은 게임인데 이제 제 인생 게임급은 아닙니다. 니어 오토마타도 저는 그렇게 재밌게 못했어요. 니어 오토마타 엔딩 봤는데 파엠! 아, 파엠은 문장의 비밀이지. 아, 파엠은 문장의 비밀이고요. 엘든링 없어요. 엘든링 대신에 제가 다크소울 3 넣습니다. 이게 시리즈 아니면 개발사당 하나만 뽑는 거라. 포켓몬은 골드 뭐 이런 거. 아스트로봇은 인생 게임에는 못 들어오죠. 예. 죄송합니다. 베요네타 저 2 좋아합니다. 베요네타 2 너무 재밌지. 3, 1도 좋은데 2가 너무 재밌지. 드래곤볼은 초무투전 좋아합니다. 초무투전 2였나? 근데 너무 어렸을 때 가지고 초사이언 2밖에 기억이 안 나네. 그거 나온 게 맞나? 아, 몬스터헌터 빼먹었네. 죄송합니다. 저는 몬스터헌터 라썸브 좋아합니다. 4 넣을까? 4? 포지 넣을까? 아니야. 포지 넣으면 욕먹을 것 같아. 월드 많이 좋아하시겠지만 저는 라썸브 더 좋아합니다. 야, 몬헌을 빼먹다니 이 못난 놈. 이스 시리즈 제가 좋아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헬다이버즈 2는 넣어줘야지. 슈로대 죄송합니다. 제가 좀 해보고 제대로 아는 게임만 넣고 있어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 빼먹었네. 그리고 FTL도 빼먹었네요. FTL 너무 좋죠. 파랜드 택틱스 저는 2를 더 좋아합니다. 라쳇은 리프트 어파트 좋아하고요. 야, 인생게임 68개 돌파 중. 마인크래프트 죄송합니다. 슬라이 쿠퍼 제대로 못 해봤어요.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게임 좀 해보신 분 좀 조언 좀. 아, 스플릿 픽션 넣어야겠지. 스플릿 픽션 좋았죠. 브레이블리 디폴트 죄송합니다. 크라이시스 죄송하고요. 아, 스타워즈 902 말고 저는 서바이버 넣을게요. 서바이버. 제다이 서바이버. 아, 근데 인생 게임급까지는 아니야. 디스코 엘리시움 감사합니다. 야, 오늘 밤샌다. 70개 돌파. 뱀파이어 서바이버 못 들어가죠. 피해 거짓도 좀 아쉽다. 리스트를 보세요, 여러분. 리스트를 보시면은 그 약간 좀 느낌이 오실 거야. 갈스패닉 이런 거 좀 이상할 수 있지만 리스트가 여러분 좀 어마어마해요. 약간 좀 개인 취향이 많이 들어가긴 했지만 이거 어디 가서 욕먹는 게임들은 없어요. 오늘 노노무라 많이 나오네. 갈스패닉은 해본 사람도 있지만 안 본 사람은 없죠. 하진 않더라도 지나가다 다 보죠. 스파이더맨 2 좋았죠. 아. 근데 저는 스파이더맨 1, 마일즈 2 이렇게 있잖아요. 왠지 모르게 마일즈 모랄레스 너무 재밌겠어요. 딱 하나 꼽으라면은. 던전 앤 드래곤도 넣어줘야겠지? 툼레이더 리부트 넣을게요. 리부트. 리부트 그거 이름 뭔지 몰라. 아무튼 리부트. 그 좋았어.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토먼트 빼먹었네. 토먼트. 또 뭐 있을까? 아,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너무 많은데 브라더후드, 에지오라고 할게. 에지오. 에지오 컬렉션 넣을게요. <laughs> 어쌔신 크리드 너무 많다. 그리고 파크라이는 저는 3 좋아합니다. 그리고 디비전 1 좋아하고요. 유비소프트 게임도 빼먹으면 좀 아쉽지. 이때는 또 좋았어, 여러분. 이때까지는 유비소프트 살아 있었어요. 아시죠? 저는 코룸 좋아합니다. 코룸. 어쩐지 저녁. 라이브 라이브 조금 애매합니다. 바이오쇼크는 인피니티 들어갔고요. 옥토패스 트래블러 2 넣겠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는 2죠. 2가 좀 명작들이 좀 있는 것 같아. 조조전 있어요. 조조전 넣고 또 한번 좀 살펴볼게요. 또 뭐. 아, 심즈는 저는 2가 좋더라. 그 뭐지 그거? 스포어 좋아했어요. 스포어. 심시티도 좋아했는데 심시티 3000이었나? 아, 2000이었나? 아무튼 3000이었던 것 같기도 하다. 아, 롤코타 빼먹었네요. 롤코타. 웜즈 뭐였지 그거? 그거 뭐야? 아마겟돈이었나? 웜즈 아마겟돈? 아, 그거 뭐지? 그 지렁이 총 싸우는 거 뭐지? 리에로 좋았고, 블랙 앤 화이트 좋았죠. 블랙 앤 화이트 좋았고, 100개까지만 해보자. 100개까지만. 대항해 시대 4 좋았. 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4. 대항해 시대 4 좋았죠. 화이트데이 죄송합니다. 화이트데이 무서워서 엔딩을 못 봤어. 어렸을 때. 그 수희 아저씨 진짜 나 질질 쌌잖아. 어우. 드래곤 에이지 죄송합니다. 탈락. 오리도 좋긴 했어. 오리 도깨비불이었나? 오리 좋았지. 엔더 릴리즈 못 해봤어요. 재밌다고 하던데 엔더 마그놀리아도 괜찮다고 하고, 페르시아 왕자는 빼먹으면 좀 섭섭하다. 옛날 거, 옛날 거. 잃어버린 왕자 말고. 이코 죄송합니다. 이코 완다와거상 별로 안 좋아하고 저는 라스트 가디언 좋아합니다. 좀 이상하죠? 제 취향이 좀 이상할 수 있습니다. 마크 오브 더 닌자 좋아했어요. 마크 오브 더 닌자 이거 재밌어. 아, 데드 스페이스 좋았죠. 아, 이런 거 빼먹을 뻔했네. DDR 펌프요? 아. <laughs> DDR 넣어주겠습니다. DDR 어렸을 때 많이 했죠. 집에서 아빠가 패드 사줘가지고 DDR 장판 많이 했죠. 굳이 꼽자면 비트매니아 집에서 컴퓨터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락실에선 이지2DJ 많이 하고. 아, 스탠리 패러블 개 좋았죠. 스탠리 패러블 너무 좋았지. 제노블레이드 죄송합니다. 근데 롤도 넣어주긴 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롤도 나 많이 했거든. 롤 국내 출시하기 전에 저는 북미 서버에서 많이 했어요. 킹덤 컴 2. 자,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배틀필드 1은 좋았는데 여기 들어가기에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검은신화 50. 아, 넣어줘야 되나? 어? 아, 레드 얼럿. 아, 여기 딱 보이네. 아, 이거 진짜 미쳤지. CNC는 전설이다. 마지막 100번째 테트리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laughs> 인생게임 드디어 정했다. 내 인생게임. 인생게임 하나인 줄 알았죠? 100개 정도 정해봤고요. 천천히 보시죠. 물론 뭐 좀 애매하거나 이게 뭐야 뭐 이러실 수도 있고, 오바다, 야 어떻게 저게 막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는데 제 게임 인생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근데 알아두셔야 될 건 제가 여기 있는 게임 다 엔딩 보고 즐길 만큼 즐겨보고 확신을 하고 넣은 겁니다. 엄청 좋은 게임이라도 내가 엔딩을 못 보거나 좀 제대로 못 즐겨봤다면은 넣지 않았습니다. 좀 쟁쟁하잖아 이 정도면. 어디 가서 뭐 뒤지는 게임들 아니잖아. 잘 나갑니다. 내 게임 인생이야. <laughs> 솔직히 더 있어. 예, 솔직히 더 있는데 지금 방송 시간상 인생게임 2부 해가지고 to be continue. 앞으로 인생게임 뭐냐요 뭔가요 하면은 제가 이거 메모장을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제 인생게임이 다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게임은 하나 뭐 두 개 이렇게 뽑는 게 아니에요. 내 인생을 통틀어서 즐겼던 재밌던 게임들 싹 쏟아붓는 게 인생, 이게 내 인생 게임인 거예요. 여기 다 게임 빼도 돼. 이게 내 인생이야. 제 삶입니다. 제 삶. <laughs> 여러분들의 인생 게임은 또 뭐가 있는지 한번 곰곰이 이렇게 돌이켜보고 리스트 만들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가시기 전에 영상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거운 게임 라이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